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줬으면 그에 따른 조정이 나와주는 건 당연한 거예요. 가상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영원히 올라가진 않습니다. 또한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0일 이평선을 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해당 200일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내기 위해서는요, 조정이 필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건강한 조정이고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내기 위한 개미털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 많이 공포스러우실 텐데 절대 물량 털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홀더분들? 또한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고 있죠. 이 빅 이벤트 이슈 때문에 지금까지 상승을 했던 건데 해당 호재 같은 경우는 아직 터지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일정을 통해서 폭발적인 상승분을 만들어내기 위한 일시적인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악재가 있거나 자체적인 이슈가 있어서 떨어진 게 아니고요. 전체적인 가상화폐 시장 자체가 현재 조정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홀더분들? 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의 트레이딩 난이도가 상으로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지금 완벽하게 대응을 못하시면 물릴 수밖에 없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또한 홀더분들이 지금 물린 상태로 1년에서 2년 동안 들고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은 적게는 300%, 많게는 1000%까지 폭등은 나와줄 거예요. 그런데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의 트레이딩 난이도가 상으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을 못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홀더분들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홀더분들께 목표가, 저점 매수가, 어디서 추가 매수하시면서 수익으로 전환을 시켜야 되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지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최근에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 한번 살펴보시면은 6월 달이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695억 원 이상 시바이누 코인을 매집한 VC가 나왔었고요. 지난 한 달 동안 VC들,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시바이누 코인에 1조 1954억 원을 매집을 했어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개미들은 이 시바이누 코인을 팔고 있었는데 기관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홀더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기관 VC는요, 약 3조 개 이상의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한 이 고래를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까지 6월 한 달 동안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됐던 금액이 2조 원이 넘어요. 이 2조 원은 강남의 1000억짜리 빌딩 20개 정도를 살 수 있는 금액이죠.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는데 현재까지 투자가 됐던 VC들의 물량 2조 원 가량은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2조 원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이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3페이지 보시면은 2025년 7월 대규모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있었는데 아직 시작이 안 됐습니다.
7월 말에서 8월 초 엄청난 양의 lockup 물량이 시장에 유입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그 시점은요, 바로 7월달, 8월달 lockup 해제 물량 점진적 시장이 유입이 된다. 이벤트 기간은 15일에서 1개월 정도 지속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시바이누 코인은요, 이 lockup 물량 해제를 계기로 폭발적인 상승을 할 거고요. 고점에서 lockup 물량이 시장이 쏟아지면서 하락이 발생을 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어깨 부분에서 목표가를 잡고 익절하고 나오는 전략을 쓰셔야 되고요. 자, 한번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까지 홀더분들이 오랫동안 들고 계셨듯이 장기간 1년에서 2년간 물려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홀더분들께 시바이누 코인 lockup 일정을 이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홀더분들께서는 주의하실 점이 있죠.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반드시 약속처럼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홀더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요, 바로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고요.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이고, 솔레이어의 lockup 해제 일정은 5월 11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lockup이 풀리기 전 3월에서 5월 두 달 동안 VC들이 가격을 고점까지 끌어올렸고 그 상승률은 무려 480%였습니다. 자, 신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았죠. 바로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쏟아졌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은 양날의 검이에요. 폭발적인 상승도 하지만 하락도 그만큼 장대 음봉처럼 크게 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것은요. 솔레이어 lockup 해제 일정은 5월 11일이었지만 재단 측에서 5월 8일에 일방적으로 해제해 버렸어요. 예고 없이 일찍 터트려서 장대 음봉으로 시장에 큰 충격을 줬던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도 lockup 해제 예정일보다 최소 일주일 전에는 반드시 어깨 부분에서 익절하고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홀더분들? 자, 이거 반드시 주의해 주시고 명심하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을 보내드릴 텐데 4페이지 lockup 해제 일정 상세 정리를 해드렸고 6페이지 구간별 평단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7에서 9페이지를 보시면 현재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 목표가, 추가 매수 시점까지 전략 정리해 놨습니다. 자, 차트는 이제 의미 없어요. 폭발적인 하락이 나왔었는데 지금부터는 lockup 일정대로 트레이딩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648-8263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자, 시바이누 코인의 트레이딩 난이도는 지금부터 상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절대 혼자 대응 어렵습니다. 오늘부터 반등 나올 때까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테니 저 강산과 함께 대응하셔야 1년에서 2년 물리는 일 없이 수익으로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010-7648-8263이고요. 숫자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전략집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 정리 여기까지입니다. 지금은 조정 구간이지만 건강한 조정이고요. 이후 반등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가까지 수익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